안녕하세요. 찾아가는 배움교실 문화예술 4년차 강사 서영입니다. 오랫동안 자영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장사가 바닥을 바닥을 치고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을 정도가 돼서 폐업을 했습니다. 그때 아시는 분이 찾아가는 배움교실 경력 단절 여성을 재출발을 위한 사업이 있다. 그걸 확인해보고 지원을 하라 그래서 정보를 찾아보고 제가 하게 됐습니다. 수학 국어는 정답이 정해져 있어서 아이들이 틀리다를 배우지만 우리 문화예술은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 주제를 놓고 아이들과 작품을 만들었을 때 아이들이 한 명도 똑같은 작품이 나오질 않는 걸 보고 아이들이 아, 선생님과 내가 틀리다, 너와 내가 틀리다, 그게 아닌 선생님과 내가 다르다, 너와 내가 다르다, 아이들이 틀리다가 아닌 다르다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지식보다 중요한 게 상상력이라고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상상력과 창의력의 시작은 다르다가 아닐까요? 노란색, 빨간색, 잘할 수 있지?
노란색, 빨간색. 오, 잘해.
세빈 이거 보고.
네, 해보자, 우리도.
자,
자, 음악 나오면. 서아야, 음악 나오면.
하나, 둘, 셋. 알록, 알록, 파, 파, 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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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파. 3, 2, 1. 수업 시간에 항상 뜻대로 안 되면 울고 엎드려 있던 아이가 있었는데 컵타를 배울 때 너무나 즐거워하고 연주 중에 한 번 더를 크게 외치면서 연주를 하는 거 보고 아, 너무 제가 뿌듯하기도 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성장시키듯 저도 계속 성장하면서 제가 주가 아닌 아이들이 주가 돼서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겁내지 말아라. 모든 건 처음이 있다. 화이팅!